야나두 홈페이지에서 가입을 할 때 코드 somang을 입력하고 가입을 하시면 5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쏘망입니다. 제가 채널에 영어 컨텐츠도 함께 올리다 보니까 영어 회화 인강업체 야나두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야나두와 영어 회화 공부를 함께 해도 좋을지 강의를 들어봤습니다. 제가 이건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내용은 믿으시되 판단은 여러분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요새 유튜브도 잘 되어 있고 영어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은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그 자료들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면 당연히 늘겠죠. 실력이 당연히 늡니다. 하지만 우리가 안 하니까, 돈을 안 쓰면 공부를 안 하니까 인강을 찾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다른 이유도 있죠. 공부를 할 준비는 되어 있는데 어디부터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이것 조금 해보고 저것 조금 해보고 결국엔 흥미를 잃어서 영어 회화 공부에 또 실패하게 되죠. 하지만 인강은 커리큘럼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할 시간을 줄여줍니다. 그렇다면 그 중에서도 왜 야나두일까요? 영업을 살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직 영어를 공부하는 입장이라서 감히 강의의 질을 평가할 수는 없지만 영어를 공부하는 입장으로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왜 추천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야나두는 왕기초부터 리얼 스피킹까지 실력에 관계없이 폭넓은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 고급 영어를 구사하시는 분들은 제외를 하고요. 그리고 이 많은 영상들이 재밌습니다. 여러분, 공부는 재밌어야 하잖아요. 특히 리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영상이나 혹은 실제 상황을 보고 원어민이 쓰는 표현을 골라내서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아니, 그럼 그냥 그런 영상 보면 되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네, 그런 영상을 보고 혼자 공부를 해도 괜찮죠. 하지만 우리가 그 영상을 보고 또 자동 영어 자막이 있다고 해도 이게 가끔 완벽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왜 발음이 이렇게 들리는지, 왜 이때 이런 표현을 썼는지 저희가 분석을 할 수는 없잖아요. 저는 가끔 그게 답답했거든요. 이런 거를 짧은 시간 내에 강사분들이 쏙쏙 골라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가려웠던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주는 느낌? 그런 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시간이 짧아요. 보통 10분 내외라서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밥을 먹을 때 혹은 그냥 짧게 시간이 났을 때 보기에 좋은데요. 포인트만 딱 집어줘서 집중해서 보기가 좋은데 이걸 10분이 짧다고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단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10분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는 실력이 안 늡니다. 물론 꾸준히 매일매일 보면 천천히 늘기야 늘겠죠. 하지만 저는 이 10분은 강의에 집중하는 시간이고 이거를 제 걸로 만드는 시간이 또 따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강의에 도움을 받아도 혼자서 내뱉지 않으면 제게 되지 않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영어 회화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건 말을 하지 않으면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긴 강의 때문에 지루하고 공부하는데 좀 재미가 없으셨다면 이렇게 도움을 주는 짧고 알찬 강의를 통해서 내용을 받아들이고 자기가 연습을 해서 내 걸로 만드는 그런 공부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야나두가 이런 점을 또 체계적으로 강의에 반영을 했더라고요. 기초회화 같은 경우에는 이론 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훈련 영상이 또 따로 있어요. 계속 보면서 연습이 가능한 훈련 영상이 있고 리얼 스피킹 영상도 분석을 한 후에 쉐도잉 하는 단계가 있어요. 이렇게 배운 내용을 내 걸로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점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1대1 보이스 케어가 있어요. 독학을 하거나 인강을 듣다 보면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약간 의심이 갈 때가 있죠. 그게 인강의 단점이기도 한데 야나두는 하루하루 주제에 따라서 내가 말하는 걸 녹음해서 올리면 교정을 해줍니다. 이 제도 덕분에 체크가 가능하고 다른 사람들도 올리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기부여도 되고 약간 스터디 하는 느낌이 들어서 쉽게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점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또 일정 기간 동안 매일 학습 일기를 쓰면 최대 84,000원까지 장학금을 주거든요. 돈을 써야 공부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또 돈을 주면 공부를 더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평생 수강 패키지는 누적 출석일이 1년 내에 77일 이상이 되면 1년씩 연장이 가능해서 정말 평생을 들을 수 있어요. 너무 좋잖아요. 약간 포기할만 하면 아, 연장해야 되지 하고 또 공부를 다시 시작하게 되고. 그런데 이 평생 수강 패키지가 아닌 건 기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예를 들어 제가 진짜 좋았던 리얼 시리즈가 그래요. 이게 또 평생 수강이 있고 아닌 게 있으니까 괜히 이게 더 좋아 보이고 사람 욕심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야나두 크리에이터 전용몰이 있어서 아래 더보기란에도 있는 그 주소에 들어가서 제 코드 somang을 입력하고 가입하시면 리얼 시리즈는 이 전용몰 혜택가로 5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쉬웠던 점이 이렇게 해결이 되죠. 또 리얼 시리즈가 아니더라도 야나두 홈페이지에서 가입을 할 때 제 코드 somang을 입력하고 가입을 하시면 중복 사용 가능한 쿠폰이 발행돼서 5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무료 특강도 있으니까 그것도 들어보시고 또 어떤 강의가 나한테 맞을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강의를 끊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강의를 통해서 전문적인 내용은 도움을 받고 또 동기부여도 받으면서 입으로 계속 내뱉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 우리가 계속 말을 해서 말을 정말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 영상에 영어 회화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정말 야나두가 도움이 될까 라고 고민을 하셨던 기초분들과 또 실제 영어 회화 표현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생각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